카메라예요, 이거.
할머니 드세요. 그럼 한 주먹 찍어 갖다 드리라 할머니 조식으로. 할머니도 내 주세요. 안 그래 안 가서.
눈꽃은 많이 해야 되겠다. 눈꽃은 못
아 세배제.
타자.
아, 떴을 거지.
추워?
열나요 열. 맞아 먹어.
또 죽는다. 먹었다. 애기 좀 울어주세요. 안 주려고 해.
안녕. 안녕하세요.
나 찍어봐라.
에어컨 아프잖아.
아, 자기를 진짜 작네. 카메라, 그 비디오 카메라.
자,
나와요?
잘 나와. <laughs> 뭘 찍어볼까? 할머니 웃어보세요. 에이.
애기 봐라, 애기.
가위바위보.
얼굴 꺼졌네.
빠바바바바. 가위바위보.
이게
요래 좀 봐. 요래.
따다다다다.
이상해요.
어디로 갈까요? 님 찾는 하얀 나비 꽃잎은 시들어요. 슬퍼하지 말아요. 때가 되면 다시 피고 서러워
아빠 보세요.
보세요.
하나, 둘. 됐어요.
어?
예쁘지? 어? 동생.
비나 동생이야, 동생. 승환아, 누나.
어? 동생 이쁘다.
우리 한번 딱 쳐다보고.
아이고, 승환아 누구야? 누구야? <laughs> 아이고, 친구 할머니. <laughs> 승환아 봐봐. 승환아.
아빠 제일 봐봐.
아이고, 아빠 아빠 했어. 아이고, 싫어요. 아이고.
예, 해 빨리.
5살 되면 괜찮아요.
아이고, 아이고.
몽 키웠다. 땡피가.
땡피네, 진짜 땡피네. 말벌 말벌 되잖아.
인물 난다. 얘는. 이쁘다.
아름다운 꽃이여, 꽃이여. 이렇게 좋은 날에, 이렇게 좋은 날에 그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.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. 고운 빛은 어디에서 났을까. 아름다운 꽃송이.